YouTubeGeographic.
게임 큐에이에 취직하고 싶은데 관련 자격증인 아이에스티큐비를 따면 좀 더 좋을까요? 이 질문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만 들려드리는 것보다 여러 사람의 의견을 종합해보는 게 더 좋을 듯하여 전 현직 게임 큐에이들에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. 답변을 정리하여 알려드리기 전에 각자 개인의 생각을 취합을 한 것이므로 참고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
아이에스티큐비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게임QA 업무를 월등하게 잘 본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다만 자격증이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큐에이 관련 사전 지식은 가지고 있다 어필 정도로만 보고 있습니다.
아직까지 우리나라 학력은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학력을 보조하는 수단으로 아이에스티큐비가 어필하기에는 좋다고 봅니다. 하지만 자격증이 있다고 업무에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종합적으로 볼 때 아이에스티큐비가 있다면 내 실력이 이 정도는 된다라는 어필에는 도움이 되지만 실질적인 업무에서는 개인의 역량이 더 중요하게 작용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이거는 어느 직종이던 비슷할 거라 봅니다. 자격증을 보유했다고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니까요. 추가적으로 자격증 보유 시 연봉 협상에서 조금 더 쳐주기도 하고 취직 후에 자격증 취득 시 비용을 지원을 해주는 회사도 있습니다. 그러니 무조건 ISTQB 자격증을 취득하고 입사 가능은 아닙니다. 이상으로 간단하게 게임QA 입사 시 ISTQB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문의주시면 은한도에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